혹시 키스 잘하세요?
네? 뭐 어떻게 하면 돼요?
별명 있죠. 왕십리 키달이라고 해서. 키달 알아? 들어봤어?
몰라, 왜?
왕십리 키스달인.
어!
진짜로.
<laughs> 아, 나 극혐이야, 씨.
<laughs> 진짜로. 진짜로.
어떻게 어떻게 되세요?
그냥 못해. 다섯 개 중에 세 개?
세 개면 뭐 음, 다섯 개로 치면은 다섯 개 반 정도.
세, 그래 나쁘, 나쁘지 않, 않을걸?
저는 한 육백칠십 개 정도? 넌, 넌.
나? 나? 말로 해야.
아내연서 잘하더라고요. 잠깐만.
아, 티내지 말랬잖아.
I'm sorry, I'm sorry.
네, 네,
나부터 해? 아, 이거 안 해봤는데.
준비.
시작!
응.
삼십 초.
오.
아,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.
어려워?
갑시다. 시작. <laughs> 뭐야? 뭐야? 팔, 팔 초가 안 걸렸어요, 여러분. 아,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.
어려워?
결론! 겸손한 거였다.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
이게 원래 몇 초인데?
한 십이 초 정도 될걸요?
아, 진짜?
내가 특출나게 못하는 거야?
응.
자, 키스다리란 무엇인가 보여드릴게요.
시작!
<laughs>
왜 두 개가 나와?
뭐야? 이의결이야? <laughs> 뭐야?
This is magic. <laughs> 하나가 들어갔다 둘이 나오는 매직. 아, 열심히 준비했는데 실수했어.
아, 진짜. 장난치야.
오, 십 초 안으로 끊어보겠습니다, 저도.
시.
시작!
오.
어우, 더러워.
몇 초예요, 저 그래서?
팔 초.
팔 초 팔십팔. 아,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네.
갑니다. 자,
어, 시작.
왜 또 마이쮸가 나와?
아, 진짜. <laughs> 언제 먹지? 아, 진짜 욕심 쩔어, 진짜.
매직.
시작.
아니야.
망했다. 씨.
<laughs> 통째로 먹는다고? 아씨, 개 더러워.
봤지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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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이빨로 했다는 거예요. 이, 이, 이. 자, 준비 시작. 뭐야?
근데 왜 자꾸 껍질을
아니 근데 진짜로 잘 먹는 애들은 원래 껍질로 먹어.
어려워.
아, 진짜로.
자, 이번엔
아, 이거 알아?
몰라.
이게 전설이야. 이게 키스, 키스왕은 체리 이걸로 꼭지를 묶는데.
그리고 뭐, 어, 나 이건 진짜 못할 것 같아.
될까? 시작.
<laughs> 왜 이렇게 팔을 떨려? <laughs> 그렇게 잘하고 싶어? 안 돼? 그래 그래 그래.
이렇게 해서.
이거 팀플로 할까요?
안 돼.
실패. 아, 이, <clears throat> 안 되네.
이건 너무 어려워.
좀만 더, 좀만 더.
안 돼.
일 분 삼십 초야.
자,
야! 어, 좀만 더! 됐어?
어.
됐어? 빼봐, 빼봐.
짜잔. 어, 뭐야?
어, 됐다.
어, 대박.
두 개가 나와.
와. <laughs> 이은결.
도와줘.
어, 깜짝이야. 뭐야?
못하겠어. <laughs> 안 돼. 저는 정확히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 하나가 들어가서 둘이 나오는 뭐 마술, 마법. 사실 뭐 저랑 일관성 있지 않을까.
아무 상관없는 것 같은데.
잘 모르겠어. 나는 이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근데 이거를 잘 하면 잘 할 것 같기도 하고. 나는 못하니까. <laughs>
아까 오 초 만에 뱉어놓으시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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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권기동에 빠지면 답도 없다.
왕, 왕준이 기다렸다.
키다리. 왕준이 키다리.
키다리, 키다리는 나 놀리는 거 같잖아. 키달. 어, 체리 맛있는 잘 사왔네.
체리가 맛있다.
음, 맛집이다.
저분 체리 드시러 오셨나 혹시?
좀만 더, 좀만 더 힘내.
현선이.
아무튼 저는 오늘 마이쮸 껍질만 맛만 봤고 새콤달콤도 껍질맛만 봤는데 그 한을 체리에서 풀었습니다.
껍질만.